또 미국의 대선의 향배가 어떤 면에서는 노무현 시대 때의 SNS를 통해서 사실은 노무현이 이겼는데 이번에도 트럼프가 SNS를 통해서 이기는 걸 보고 미국 국민들의 IT의 친숙도가 우리나라 국민들의 IT 친숙도에 대개 그 정도 기간만큼 뒤떨어져서 따라오고 있구나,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그런데 아까 이 두 분 말씀대로 오늘날의 시대 정신이 일종의 신고립주의, 저는 이것을 이제 다른 그 표현을 써서 내부 지향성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여보았습니다. 브렉시트라고 하는 게 단어 자체가 브리튼이 exit 한다는 뜻으로 브렉시트인데, 이거를 그냥 듣다 보면은 브레이크 시트로 들립니다. 브레이크 시트를 빨리 붙인 것처럼. 그러니까 EU라고 하는 버스 안에 있는 영국의 시트를 영국이 스스로 깨버린 거죠. 그게 이제 브레이크 시트인데, 미국의 이 건국 이래로 미국의 대외 정책의 흐름을 보면은 소위 먼로주의, 5대 대통령인 먼로주의 이래로 일종의 그 사인 코사인 곡선을 그리듯이 그런 고립주의적인 경향이 그 물결처럼 이렇게 다가오고 있는데, 요즘의 상황은 그러한 그 파도가 밀물의 상태로 지금 오고 있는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 그 토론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트럼프 행정부 정책 기조의 큰 흐름을 우선 전망을 해봤고, 두 번째가 본론 형태로 미국의 외교 안보 정책의 기존 흐름을 사안별로 트럼프 행정부의 변화 전망과 이렇게 대비시켜서 두 번째에 한 네 가지로 섞어서 얘기를 했고, 끝으로 이제 결론을 내렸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정책 기조의 큰 흐름을 제 나름대로 전망을 해본다 그러면은 미국 대외 정책은 대통령 개인의 어떤 성향보다는 시스템 또는 보좌진 구성에 의해서 더 좌우되는 경향이 강해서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변화성보다는 지속성의 특징이 좀 더 두드러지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전통적으로 미국 공화당 정강 정책의 큰 틀은 자유무역주의, 그 다음에 국제 분쟁에 대한 외교 군사적 개입을 선호하는 입장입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이것과 좀 어떻게 보면 상반되는 그 대선 공약을 내세웠고 국민 여론도 또 그걸 지지해서 당선됐단 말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마찰을 빚을 거냐 또는 어떻게 조화를 이룰 거냐가 앞으로 향후 미국 대외 정책의 흐름을 결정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트럼프가 11월 21일에 유튜브를 통해서 취임 첫날에 취할 행정조치 목록 6가지, 이거 여러분 아마 잘 다 아시는 내용입니다. 내세운 것처럼 대내 정책에서는 상당한 변혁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 일종의 포퓰리즘으로 당선됐기 때문에 빠른 시간 내에 가시적 성과를 대내적으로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아마 더더욱 그렇게 할 것이다. 그래서 첫 번째 큰 흐름 전망의 결론은 트럼프 행정부의 대내 정책은 변혁적 성격이 굉장히 강할 것이지만은 대외 정책에 있어서는 적어도 중단기적으로는 지속성의 성격이 좀 더 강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해봤습니다. 두 번째는 미국의 전통적인 지금까지 굳어져 있는 어떤 외교안보 정책의 기조를 먼저 조금씩 얘기를 드리면서 그 상태에서 트럼프 행정부가 어떤 변화를 추구하려고 할 거냐 하는 걸 사안별로 분석을 해봤습니다. 우선 첫째로 제가 제시하고자 했던 개념은 미국이 제국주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북한이 말하는 제국주의라고 하는 의미하고는 좀 다른데, 소위 말하는 팍스 아메리카나를 미국은 추구하고 있다. 특히 20세기 초반에 1차 세계대전을 치렀고 특히 2차 세계대전을 치르면서 미국의 팍스 아메리카나라고 하는 쪽으로 미국이 큰 흐름이 흘러가고 있다고 하는 건 사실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인류 역사에 팍스라는 이름이 붙은 게 두 번 있었는데, 팍스 로마나 기원 1년서부터 200년, 팍스 브리타니카 1814년, 나폴레옹 전쟁이 제압된 1814년서부터 1차 대전 터지는 1914년까지가 영국의 시대였죠. 그런데 이 팍스의 핵심은 제가 역사학자의 한 사람으로서 해석을 하자면은 네트워크로 세력권을 어떻게 엮느냐 하는 것이 관건이었습니다. 그래서 팍스 로마나 시대 때는 도로망, 고속도로가 한 8만 킬로, 또 지선도로가 한 7만 킬로 정도 되는 그런 도로를 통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하는 말이 그래서 생겨난 겁니다. 그걸 통해서 로마 제국의 이 세력권을 정치적으로 통치하고 경제문화적으로 통합하고 하는 그런 걸 이루었죠.
잘 아시다시피 팍스 브리타니카는 역시 해상로를 통해서 그렇게 했고, 그러면 팍스 아메리카나에서 미국이 추구하는 네트워크가 뭔가? 제가 두 가지라고 봅니다. 하나는 정보, 전 지구적인 정보 그물망. 오늘날 이걸 부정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개인의 전화도 사실은 지금 다 미국이 다 얼마든지 도청하고 얼마든지 다 들여다볼 수 있다는 걸 알면은 아마 등에 소름이 끼칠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전 지구적인 군사기지 그물망. 냉전시대 초기에서부터 중기에 이르기까지는 미국이 해외 군사기지를 크게 유럽 지역에 유럽 중동에 한 10만, 아태 지역에 10만 이렇게 나눠놨는데, 특히 냉전이 깨지면서는 이걸 쪼개서 쭉 그 15쪽 위에 있는 것처럼 동유럽, 중동, 중앙아시아, 동남아, 동북아를 잇는 조금 더 소규모화된 군사기지로 일종의 띠를 형성하는 그런 쪽으로, 이게 GPR이라고 하는 걸로 이게 이루어진 겁니다만, 그걸 통해서 그 세력권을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라고 하는 원칙은 강한 군사력 회복을 천명한 만큼 제가 전망하기에는 팍스 아메리카나의 기조를 포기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렇다면 해외 주둔군의 섣부른 철수도 그렇게 쉽게 시도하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전망을 합니다. 두 번째, 미국의 기존 안보 정책의 핵심은 본토 안보, 동맹권 안보, 그다음에 반테러, 반확산인데 이것도 근본적으로 바꿀 이유가 없다고 저는 전망합니다. 세 번째, 동북아 안보 정책 기조를 보면은 미일 동맹, 한미 동맹을 바탕으로 해서 중국이라고 하는 지역 패권 세력의 등장을 저지하는 것. 그리고 여기서 자기가 힘의 균형자 역할을 추구하는 것. 뭐 이런 것이었는데, 트럼프 행정부에서 물론 미중 관계 향배에 따라서 이것이 좌우되겠지만은 결코 이 낙관만 할 수도 없다. 중국 입장에서 보면은 인권 문제 거론은 다소 완화된 입장을 보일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남중국해 분쟁이 중국이 지금 기대하는 것처럼 오바마 행정부보다 조금 더 이완될 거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이완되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게 아까 제가 말한 팍스 아메리카나 때문에도 역시 그렇습니다. 특히 대중국 견제를 위해서 푸틴에 접근할 가능성이 있고, 이게 비즈니스적인 접근이죠. 그 다음에 경제 차원에서 대중국 압박이 강해질 거다. 근데 중국이 지금 문제가 있어요, 경제적으로. 자기들 발표는 6.7% 정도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진짜 경제 전문가들 얘기에 의하면은 3 내지 4%밖에 지금 경제 성장을 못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6천만 명의 부자와 10억 명의 빈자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적어도 7%는 돼야 된다는 것인데, 이게 중국이 양보를 할 수 있느냐의 여지의 한계를 드러내는 거라서 그렇게 낙관만 할 수 없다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저는 Pivot to Asia 정책의 전면 철폐는 없겠지만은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지금의 민주당 정부 때보다는 유럽에 대한 비중이 좀 커지면서 아시아 쪽이 다소 좀 중요도에서 밀릴 가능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전망을 해봤습니다. 16쪽입니다. 이제 한반도 문제로 들어가겠는데요. 시간 관계상 조금 빨리 가겠습니다. 기존의 그것은 나중에 읽어주시기 바라고, 트럼프 행정부의 안보 고자 진영이 군부 출신 강경파라서 북한에 대해서 좀 강경하게 할 것이다. 특히 핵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전망하는 사람들도 꽤 있는데, 저는 오히려 외교적 경제적 압박을 해보다가 여의치 않으면은 비핵화가 아니라 핵동결 쪽으로 타결을 시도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이게 비즈니스적인 접근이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부터 대비를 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이다 하는 것을 경고성으로서 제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한미동맹 문제나 주한미군 철수 문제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이게 박스 아메리카나의 기본 구조상 평택 미군 기지가 지금 미군이 가지게 될 전 세계에서 가장 최신의 가장 큰 기지인데 그거 그렇게 쉽게 버리고 떠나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자기들이 먼저 할 가능성은 적다. 그 다음에 전작권 전환 문제를 소위 그 빅터 차, 이게 이제 공화당의 싱크탱크 역할을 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빅터 차는 전작권 전환 문제로 서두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저는 오히려 전작권 문제를 앞세워서 첨단 무기를 판매하는 판촉용으로 쓸 가능성이 오히려 더 높겠다. 그래서 전작권 문제는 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이다. 또 미군들이 전작권을 스스로 그렇게 쉽게 내놓을 거라고 저는 생각지를 않기 때문에 좀 현실적으로 보면 그렇게 봅니다. 방위 분담금 문제는 잘 아시다시피 현재 2018년까지는 그 9차 협상 결과대로 그냥 가게 될 거고, 그게 2014년에 9,200억 원. 그때서부터 물가 인상률 뭐 이런 걸 감안하면서 플러스 알파만큼 지금 조금 늘어나 있거든요. 그러니까 1조가 조금 안 되는 수준입니다, 현재. 그러면 2019년서부터의 문제는 다시 5개년 협상을 하게 될 텐데, 100%를 내라. 이건 미국도 이렇게 안 나옵니다. 100% 내지 않으면 지네 가겠다 그러면 미국 가면 지네들은 100% 다 내고 그걸 유지해야 되는데 여기 있으면 50%만 가지고도 그 규모를 유지하잖아요. 그게 산술적으로 그런 협상은 불가능하다고 보고 100% 부담 안 하려면은 미국이 자기가 규모 아마 3분의 1로 줄여야만 그거 유지할 겁니다. 미국에다 갖다 두려면은. 그러니까 우리도 배짱을 부릴 수 있는 여지가 있고 50%를 올린다 그러면 현재 우리가 한 50% 선에서 50% 올린다 그러면 75% 정도 가는 건데 그게 일본 수준에 이제 근접하는 수준입니다. 최악의 경우는 그거 아마 우리가 각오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정도로 보는데 다만 일본은 토지 사용료가 거기에 계상이 돼 있고 우리는 그게 계상이 안 돼 있으니까 협상할 때 그 문제를 우리가 카드로 좀 쓸 수 있겠다. 이제 결론 얘기인데 저는 트럼프가 들어섰다고 해서 대한반도 문제가 달라질 것이다 하는 것보다는 한국의 다음 대선 결과가 오히려 중요한 결정 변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다시 말해서 트럼프와 우리 우파의 조합은 최상의 조합이라서 어쩌면 그때의 regime change도 될 수 있고 통일의 기회도 올 수 있지만은 트럼프와 한국 좌파의 조합은 이건 최악의 조합이라서 그야말로 이건 파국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FTA, 전작권, 방위분담금, 사드, 한미동맹, 이게 북한을 적으로 볼 거냐 친구로 볼 거냐 하는 그 차이 때문에 거기서부터 균열이 시작돼서 결국은 한국 좌파가 정권을 잡게 되면, 이건 지금 제가 정치적 중립을 어기고 하는 얘기 아닙니다. 이건 아주 엄격한 제 전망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한국의 대선이 결국은 이 향방을 결정짓는 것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임마누엘 칸트 얘기를 거기다 썼는데 안보 돈으로 사야 된다고 그랬는데 이게 퍼주는 거 소위 햇볕 정책을 얘기한 게 아니고 그만큼 돈을 들여서 사람도 기르고 무기도 사고 동맹도 붙잡고 그렇게 하라는 뜻이니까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된다 하는 뜻으로 결론.